이달 21일 오후 6시 30분 마포중앙도서관 6층 마중홀에서 2026학년도 고입 설명회를 개최해요. 이번 설명회는 변화하는 교육과정과 복잡한 입시제도로 인해 진학정보 획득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내 청소년과 학부모에게 실질적이고 유용한 진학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청소년과 학부모의 진로 이해를 돕기 위해 명지고등학교 장들림 진로전담교사가 강연자로 나설 계획이에요. 장들림 교사는 예비 고1을 위한 고교 학점제의 이해와 실제, 2028 대입 전형 변화에 따른 고교 선택 가이드 등 청소년과 학부모에게 필요한 핵심 정보를 중심으로 강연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설명회 모집 인원은 청소년과 학부모 총 350명이고요. 참여는 마포구청 누리집 공지사항에 게시된 게시물의 QR코드를 통해 신청할 수 있어요. 설명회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마포구청 교육청소년과 교육정책팀으로 문의하시면 되고요. 선착순 접수로 모집 인원 도달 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빠르게 신청하세요.